이 시간 우리 유건이 아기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이름을 유건이라고 지은 건 주님의 부드러운 성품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유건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우리 김성규 성도님, 허신애 지휘자님, 유건이, 네, 올라오세요. 자요. 네, 올라. 자, 아기, 네. 청년들 빨리 결혼해서 애를 4명씩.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이렇게 하셔야 돼요. 결혼하면 냉장고나 TV 중 세탁기 중 하나를 사준다 이렇게. 집은 안 되지만 냉장고, 지펠로 양문형으로 사줘. 유건이, 네. 주님의 부드러운 성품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 이 시대에 그런 아름다운 자녀가 필요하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유건이를 믿음의 가정에 선물로 주시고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건이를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운 성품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아이가 필요한데 우리 유건이가 그런 아이로 자라 진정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 땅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대로 사는 유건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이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이 아이가 헤쳐나가야 될 세상이 많은 사람들 보기에는 두렵고 답이 없지만 믿음의 눈으로 유건이가 어릴 적부터 바라봄을 통하여 이 땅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품으며 기쁨으로 발걸음을 내딛는 유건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녀를 가정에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휘자 부부 내 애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지금 주신 그 마음으로 신실하게 말씀으로 자녀를 키우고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두 사람이 날마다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뜻을 알게 하시고 부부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이를 통하여 양가에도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도 이들을 아는 많은 사람에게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